Written 말씀하신, 말하여진 것을 그런 거죠. 이제. 토라는 정관사, 주격, 중성, 단수입니다. 예, 말씀을 어떻게 해요? 그렇게 해라 그런 거예요. 이렇게 해라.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정관사로 정해지면 금방 응답이 와요. 그런데 그거 하기가 굉장히 두려워요. 안 믿어지니까. 예수님이 베드로 보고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에 이리 오너라 그러잖아요. 너무 죽겠으니까 막 가잖아요. 그때 순식간에 믿음으로 물을 굳게 만들어서 세멘 콘크리트로 만들었는데 내 자신을 바라다 보니까 빠져버려요. 그 믿음은 나를 보는 것이 아니에요. 절대로. 그분의 능력을 갖다가 쓰는 거야. 그럼 마귀의 교란작전에서 이겨요. 말씀은 동사, 분사, 과거, 수동태, 주격, 중성, 단수니까 말씀은 평생 우리에게 하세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가 천백이십팔 장이에요. 그럼 천백이십팔 장이 단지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구원의 방법이에요. 그걸 말씀하시지. 그게 말씀하신 말 수동태로 했기 때문에 수동태 신앙되면 응답이 있는 거예요. 그럼 수동태를 받아서 나는 능동태로 해야 돼. 능동태는 어떤 거냐면 기쁘게. 이왕 해놓은 거 기쁘게. 기쁜 게 뭐예요? 시간 맞추고 감동 맞추고 감정 맞추고 이런 걸 다 맞춰서 해드리는 거야. 근데 입이 대빨 나오고 막 눈이 떨리고 이러면서면 불합격이야.